응.
응?
이,
위용 위용.
이, 어,
경찰차? 위용 위용 경찰차.
어, 이, 어, 이, 어, 이, 어, 이, 어, 음, 음, 이, 어, 이, 어, 이, 어, 이, 어, 이, 어, 이, 이, 어, 이, 어, 이, 이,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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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어, 이.
동근이 뭐 먹어? 동근이 크롱 먹고 있어요. 크롱. 동근이 크롱 맛있어. 우와. 크롱 그만 먹어. 크롱 뽀뽀? 뽀뽀. 오, 뽀뽀. 크롱 빠빠이. 음? 동근이 머리는 어디 있지, 머리? 헉, 거기 있어. 어깨는 어디 있어? 어깨. 어깨는 거기 있어. 음, 동근이 손은 어디 있어? 손. 동근이 손. 손 반짝반짝. 반짝반짝. 반짝반짝 안 해? 안 할 거야? 동근이 발은 어디 있어? 동근이 발 어디 있어, 발? 그거 할 거야?